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여아를 위한 파스텔 우비 세트. 부드러운 컬러와 깜찍한 디자인이 아이의 미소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 예쁜 파우치에 쏙 넣어 간편하게 휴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슈패리 런닝화. 시원한 여름 워킹화로 제격. 뛰어난 통기성과 에어쿠션으로 편안함 up. 39% 할인가 25,800원에 득템하세요. 스타일과 건강을 동시에 잡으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 골프를 위한 완벽한 선택. 루핏스포츠 여성 롱티셔츠가 놀라운 할인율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쾌적한 냉감 기능과 자외선 차단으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라운딩을 즐겨보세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노티드트립 여권 케이스. RFID 차단 기능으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해드립니다. 고급 가죽 소재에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 9,900원에 만나보세요. 여행의 설렘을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단골언니 레니아 펌프스힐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7cm 굽의 사이드 오픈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 더했죠. 발에 착 감기는 편안함은 기본. 22% 할인된 가격으로.